네.
어, 호진 선수와 캐니언이죠?
캐니언과 그리고 단판이에요.
네.
맞습니다.
단판이었기 때문에 변수가 많았고 칠 분 이후에는 소위 데스매치라 그래서 원이 좁아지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또 여러 변수가 있었는데
네. 하이라이트만 이렇게 보내드립니다.
한 번 잡아선 안 끝납니다.
아.
두 번 잡아야 돼요.
네.
칠 분 전에는 목숨이 두 개인 거예요.
그렇죠. 그리고 씨에스 룰이 없어졌고요. 사실 씨에스 룰이 약간 지루하다는 평가도 많았거든요.
음.
그렇죠? 그리고 또 이게 칼바람이기 때문에 상대를 잡아낸 후 집 가는 타이밍에 처형 잘 당한 것도 굉장한 실력이에요.
네.
아, 예.
그래서 이번 게임 같은 경우는 다소 일방적으로 진행됐었네요. 그냥 캐니언이 계속 때렸네요.
어,
<laughs> 계속 때렸고,
어,
한마디로 그랬어요.
예,
그러게요.
예.
예. 호진 선수 표정에서도 약간
아, 근데 이게 호진 선수가 활동할 때 바루스가 일 대일 최강자였거든요.
예. 예.
아, <laughs>
그리고 바루스가 지금도 좀 쉽게 쓸 수 있는 나름 일 대일 강캐긴 해요.
예.
그렇죠.
근데 칼리가 요리조리 하면서
그러게 안 통했네요.
아, 그때 그 시절에 바루스가 영 티어였는데.
이천십오 년이었으면 호진이 또.
아, 그러니까요. 원통하다, 정말.
뭔가 호진 선수 보면서 남일 같진 않네요.
아, 네.
<laughs> 하여튼 분전했어요.
저희는 몰입할 수밖에 없죠.
예.
올드 게이머.
이게 캐니언이 포탑을 돌아가면서
시가 방향으로 돌면서 쫓.
그냥 찢었네요, 진짜.
예.
<laughs> 캐니언. 아, 선배님, 이게 요즘 정글러입니다.
강했습니다. 예.
예.
네. 극적극적.